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티비입니다. 제가 농사를 하는 구미에는 지금 들판에 다들 이 감자를 심는다고 분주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정에서 감자를 일 년에 세 번 수확해서 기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우선 이렇게 큰 화분이 필요합니다. 지름이 삼십 센티미터, 깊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화분이면 좋습니다. 먼저 화분에 원예용 상토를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자를 감자의 두께만큼 깊이로 심습니다. 흙을 잘 덮어주고 이런 수경재배 영양제를 물에 희석해서 물을 주면 끝입니다. 물 주기는 너무 자주 주지 말고 위턱이 마를 때 한 번씩 물을 푹 주면 됩니다. 정말 너무 쉽습니다. 이제 여기에 벌레를 방지하기 위해 동충하초 백강균을 살살 뿌려주면 벌레들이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주가 지나면 감자에서 이렇게 싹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세 달이 지나면 이 화분에 이런 감자가 가득 차게 됩니다. 농사를 할 때는 감자를 따뜻한 곳에 두고 감자에 이렇게 새싹을 내게 하고 그 감자를 새싹의 기준으로, 기준으로 감자를 이렇게 잘라서 심게 됩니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농사는 큰 평수의 땅에서 하기 때문에 감자의 모종이 아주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새싹을 내고 잘라서 심으면 모종의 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에서는 한두 개만 심기 때문에 감자를 통째로 넣어도 됩니다. 두 번째는 밭에서 감자를 재배할 수 있는 기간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감자는 보통 삼 개월 재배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감자는 사 개월, 오 개월 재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많은 감자도 열리고 이렇게 더 굵은 감자도 나옵니다. 하지만 한국은 여름 장마가 있습니다. 감자는 땅속에서 자라는데 한여름의 뜨거운 온도와 장마 기간의 많은 비 때문에 여름 장마 전에 수확하지 않으면 땅속에서 감자가 썩게 됩니다. 그래서 감자를 심기 전에 따뜻한 곳에서 미리 이렇게 새싹을 내어 놓으면 약 이 주간의 재배 기간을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감자 농사는 세 달하고 이 주의 재배 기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가정에서 기를 때는 온실에서 재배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장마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감자를 수확하고 바로 또 심으면 또 감자를 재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감자를 일 년에 세 번, 네 번 길러서 수확할 수 있습니다. 또 넓은 흙을 사용하는 밭과는 달리 화분에서 재배한 감자는 감자의 크기가 모두 비슷한 크기에 모양도 일정하게 예쁘게 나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유는 감자가 자랄 때 화분이 압박을 하게 되어서입니다. 감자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단하면서 쫀득쫀득해서 국용, 볶음 반찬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절실 감자와 포슬포슬 부드럽게 녹아 감자칩과 같은 감자로 많이 사용되는 분질 감자입니다. 절심 감자로 대표적인 감자는 수미 감자이고 분질 감자로 대표적인 것은 두백 감자입니다. 그래서 국이나 볶음 요리 같은 한식의 요리에는 수미가 좋고 포테토칩이나 감자튀김, 감자스프 같은 서양 요리는 이 두백 감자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감자 농사를 하는 분들에게 해당하는 노하우입니다. 제가 밭농사를 배울 때 감자 농장 대부분이 가르쳐준 기술, 기술입니다. 감자를 심을 때 감자의 눈의 방향에 따라 새싹이 올라오고 뿌리가 퍼지는 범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모작 감자처럼 조생종 감자를 심을 때는 감자의 새싹을 위로 해서 심으면 감자의 새싹이 빨리 올라와서 감자가, 감자가 빨리 자라 감자의 재배 기간을 단축하고, 감자를 메인으로 만생종 감자를 심을 때는 감자의 새싹을 아래로 해서 심으면 감자의 새싹은 조금 늦게 올라오지만 감자의 뿌리가 많아져서 수확량이 많아집니다. 또 감자를 재배할 때 감자가 꽃이 피면 감자의 꽃을 이렇게 모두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분 낭비를 줄여서 수확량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많은 양의 감자를 재배할 땐 이렇게 수많은 꽃이 다 딸 수가 없습니다. 이때 감자꽃이 피면 고농도의 칼슘제를 감자밭에 뿌리면 감자의 꽃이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식물에게 칼슘제를 치면 이 식물은 줄기 성장을 멈추고 뿌리 성장에 집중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가정에서는 그냥 꽃이 보일 때마다 이렇게 꽃을 잘라주면 됩니다. 내 손으로 깨끗한 감자를 만들어 보고 싶다거나 집에서 이렇게 싹이 나서 못 먹는 감자가 있다면 이렇게 큰 화분의 흙에 심어만 주면 시기와 상관없이 가정에서 정말 쉽게 재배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식물 기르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장훈농장티비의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